오똑한 코와 긴 속눈썹, 가늘고 긴 하얀 손가락, 거기에 윤기나는 금발머리까지. 음악 소리가 새어나오는 좁은 복도를 따라 들어가면 한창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한 여인을 만날 수 있는데요. 바로 대한별곡의 첫 번째 주인공, 한국 생활 삼 년차의 태아벨 씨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태아라는 아티스트입니다. 여기 한국에서 배우 겸 가수 그리고 케이팝 작곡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펑펑 쏟아진 첫눈으로 밤사이 하얗게 물든 세상. 새삼 찾아온 겨울을 실감하며 다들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태아 씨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바깥 세상 풍경과는 잠시 떨어진 듯 한창 작업에 열중한 모습입니다. 태아 씨와 한국의 인연은 케이팝으로부터 시작됐답니다.
케이팝을 알게 된 노래는 아마 샤이니의 Hello. 네, 그거 완전 몇 살이었나? 열네 살쯤? 그때 친언니랑 같이 노트북에서 좀 저한테 좀 보여줬는데요. 완전 약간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이런 음악도 있다고요? 오. 틴탑.
케이팝에 대한 열정과 애정 하나만으로 무작정 한국행을 택한 금발의 소녀. 가족들과 떨어져 홀로 낯선 땅에 정착해야 한다는 두려움도 잠시. 태아 씨는 금세 케이팝을 넘어 한국 자체와 사랑에 빠져버렸다는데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국에서의 작곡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딱! <gasps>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송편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죠? 안녕하세요. 이거 송편 하나 주세요.
이거요?
네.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달달한 꿀떡 손에 들고 한결 더 가벼워진 발걸음. 아침부터 분주히 태아 씨가 향한 곳은 어디일까요? 생방송을 앞두고 바쁘게 준비하는 스태프들 사이로 태아 씨도 방송을 준비하는데요.
일단 태아랑 저는 음악 작업 송캠프 때 처음 만났는데 어, 사실 혼혈인가 싶을 정도로 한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한 번 놀랬고요. 그 다음에 끼가 너무 풍부해서 두 번째로 놀랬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다양한 K 콘텐츠들, 그 모든 분야를 전방위적으로 넘나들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 테아벨. 오늘도 그녀는 재미있는 일을 끊임없이 찾아가고 있습니다. 늦은 밤 다시 찾은 작업실, 여전히 환하게 불이 켜져 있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자신의 작업실이 아닌 다른 방문을 두드리는 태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빅산초님이라는 아주 레전드 프로듀서님이거든요. 완전 레전드예요. <laughs>
포미닛, 현아 등 수많은 K-팝 아티스트들과 작업하며 다수의 히트곡을 만들어온 대한민국 대표 스타 프로듀서 빅산초. 태아 씨와도 여러 번 곡 작업을 함께한 음악적 동료라고 하는데요.
원래 좀 약간 되게 에너지 있고 이런 걸 좋아하잖아.
음, 이런 거 하면 약간 topline 너무 중요하죠.
누가 얘기해 주는데 태아는 이제 에너지가 너무 넘쳐서 좀 컨트롤 해줘야 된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gasps> 누가 그런 얘기했나요? <laughs> 랩 해볼까요?
어, 좋아.
Go baby, go baby, I'ma take it down, but baby, but baby, woo.
태아 씨의 새로운 앨범 기대할게요. 오랜만에 곡 작업을 내려놓고 잠시 쉬어가는 하루. 발 아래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을 마주해보는데요. 그녀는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제가 아주 저도 좋아하는 앨범, 제가 아티스트로 만족하는 그런 앨범 내고 싶고, 그리고 또 진짜 큰 너무 성공하는 케이팝 노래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뭐 공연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다 따라 부르는 그런 노래 나왔으면 좋겠어. 그것도 진짜 보고 싶어요. 음. 아, 그리고 그냥 좋은 기회들 다 저한테 왔으면 좋겠어요. 재미있는 좋은 기회들. 음. 예.
태하 씨가 바라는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지길 대한별곡도 응원할게요.